이천이십사 년이 어떤 해인지 아십니까? 단순한 해가 아니라 서울의 발전축이 남쪽으로 완전히 이동하는 풍수적 대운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서울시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미래비전 이천사십 서울도시기본계획, 이 두 가지 거대한 흐름이 만나는 지점이 있습니다. 그곳은 삼성에서 수서, 문정, 그리고 성남, 분당, 판교로 이어지는 첫 번째 핵심축인 바로 송파구 문정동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주목할 곳 송파구 문정동 건영 아파트는 낡은 옷을 벗고 신축 아파트로 거듭날 준비 중입니다. 이 아파트가 향후 최소 이십육억, 최대 이십팔억 이상으로 폭발적 성장을 할 이유를 빠짐없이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사십삼 년까지 이십 년간은 구운에 해당하며 서울 지도로 본 이 이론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즉 한강을 등지고 산이 앞을 가로막는 곳, 남쪽에 위치한 지역이 풍수적 대운을 받아 가장 큰 발전의 혜택을 본다는 것입니다. 바로 한강 이남 강남권입니다. 테헤란로, 문정지구 등은 이미 이러한 첨단 지식산업의 중심지이고 풍수 이론은 강남권이 이 기운을 받아 경제적 번영이 가속화되고 강북권과의 경제적 격차가 확대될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앞으로 이십 년간 강남권은 재건축과 리모델링이 활발히 진행되는데 천구백팔십 년대 강남 개발의 결과로 그때 들어선 아파트들이 삼십 년을 지나며 대운의 시기에 도시 재생 및 정비 사업이 활발한 강남권이 새로운 모습으로 빠르게 탈바꿈하며 주거 환경 가치를 극대화하는 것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문정동 건영 아파트의 리모델링은 바로 이 남방의 대운을 활용하는 가장 확실한 투자처인 것입니다. 서울시 공식 비전 이천사십 계획에 따르면 서울시가 공식적으로 동남권을 미래형 첨단 업무단지로 키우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천사십 서울도시기본계획에 따라 동남권의 핵심 축은 삼성에서 수서 그리고 문정지구로 이어지는 첨단 산업벨트입니다. 문정동은 이미 법조단지와 문정비즈밸리가 완성되어 동강남의 핵심 업무지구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건영 아파트는 이 풍부한 직주근접 수요를 배후에 둔 핵심 주거 단지이며 인근 수서역은 미래 지티엑스 에이까지 연결되는 쿼드러플 역세권 광역교통 허브로 개발됩니다. 여기에 복정 역세권 스마트시티 개발은 문정지구와 하나의 거대한 동남권 업무 클러스터를 형성하여 아이티와 알앤디 분야의 우수 인력과 첨단 업무 기능을 끊임없이 문정동으로 끌어들일 것입니다. 현재 팔 호선 장지역을 도보로 이용하는 초역세권 입지이지만 진짜 호재는 바로 위례신사선 신설이며 이 노선이 완성되면 강남 접근성은 획기적으로 개선되어 황금 노선 프리미엄이 될 것입니다. 또한 가든파이브 엔씨백화점과 현대백화점 송파점이 인접한 진정한 슬세권을 형성 중이고 여기에 탄천, 장지천과 컬처밸리까지 더해져 쾌적함과 편의성이 완벽하게 조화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개천이 흐르는 쾌적함은 주변 아파트 단지의 주민들의 생활 만족도를 높이고 있으며 이런 좋은 입지의 건영 아파트는 노후화된 시설로 인해 주변 신축 단지 대비 저평가되어 있었지만 리모델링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하고 가치를 높이기 위해 건축 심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리모델링은 사업 속도가 재개발, 재건축보다 뛰어나고 재건축 초과 분담금으로부터 자유롭습니다. 수평 별동 증축을 통해 팔십일 가구를 늘린 총 육백이십육 가구로 탈바꿈하며 이천삼십 년 입주 목표로 빠르게 진행 중이고 팔십일 세대를 일반 분양하여 조합원 분담금 완화와 함께 신축 아파트의 쾌적성을 확보하게 됩니다. 현재 시세는 이십구 평 십육억, 삼십사 평 십육억에서 십팔억의 시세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향후 리모델링 후 신축이 되었을 때 가격을 예측해 볼까요? 인근 올림픽 패밀리타운 재건축 후 신축 가격이 삼십오억 원 이상으로 형성된다고 가정할 경우 문정 건영 아파트는 리모델링 신축급 단지로서 약 이십육억 원에서 이십팔억 원 내외의 시세가 형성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는 풍부한 입지호재와 난방대운의 흐름을 신축 아파트로 고스란히 담아내는 가격입니다. 이천사십 서울의 핵심 비전과 현공풍수 구운의 대운을 등에 업고 강남권의 미래가치를 가장 빠르게 흡수할 황금 투자처입니다. 투자는 개인의 신중한 판단이 필수이니 반드시 주변의 중개업소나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확인하여 매수하시기를 바랍니다.